삼성SDI
매수가 비중은요?
53만 4천 원에. <laughs>
아, 그래요. 많이 고생하셨겠다. 그죠?
네네네.
아, 이거 비중은 몇 프로세요?
비중은 한 30%.
아, 그래요? 이거 단기로 보신 거예요? 장기로 보신 거예요?
장기로 봤는데요.
네.
장기로 봤는데 사자마자 그냥 내리 그냥 떨어지더라고요.
왜 떨어질까요?
모르겠어요.
나는 이제 떨어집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셔가지고. 나는 이제 떨어질 거예요.
아, 그래요?
사지 마세요라고 하는데 우리가 사서 그래요. 이건 이제 순환매라 그래요.
네.
업황. 이거는 대형주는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건 추세라 그래요.
네.
추세.
네.
추세 해보세요. 추세.
추세.
예, 추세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한쪽으로 올라가는 걸 뭐라 그러냐면 상승 추세.
네.
그다음에 여기 밑으로 떨어지는 걸 뭐라고 하냐면 하락 추세.
하락 추세.
예, 그러니까 하락 추세는 그 방향으로 계속 떨어져요.
네.
덩치가 크잖아요. 이 종목은.
네네.
그죠?
네.
덩치가 크기 때문에 어느 고점에 찍고 이제 가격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다. 업황이 이제 쇠퇴기라 그래요. 이제 호황기를 얻었다가 이제 쇠퇴기로 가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무슨 상황이 일어나냐면 주가가 이제 아, 저는 이제 떨어질 거예요라고 시그널이 나와요.
네.
이게 이제 60일선이라고 그래요.
예.
60일선. 이 검은 선을 잘 보세요.
네.
지금 TV 보고 계시죠?
네네네.
이게 이 검은 선이 어때요? 위로 올라갈 땐 주가가 어때요? 위로 올라가죠.
네.
근데 검은 선이 어때요? 주가가 검은 선이 내려갈 땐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지죠.
계속 몇 달 동안 떨어지죠? 그럼 우리 시청자님이 사신 가격이 얼마예요?
예.
53만 원이죠. 요 라인이죠. 근데 검은 선이 어떻게 돼 있어요?
예. 아.
아, 나 이제 떨어질 거니까 사지 마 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요거 샀는데 계속 떨어져요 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주식을 잘 공부를 안 했던 거죠.
네.
<laughs> 그죠?
네.
이게 이제 다는 맞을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예측하는 툴을 찾기 위해서는 야, 이런 공통점이 있구나를 찾는 거예요.
네.
아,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어때요? 이제 위로 이제 올라갈까요?
네.
안 올라갈까요? 올라갈 수 있겠죠.
올라갈 수 있을까요?
왜 올라가려고 하는데 뭐가 많이 걸려 있냐면 이 종목은 이제 올라가려면 아까 우리 시청자님이 얘기했듯이 내 가격 53만 원에 오면 아우 힘들어 팔 거예요?
네. 네.
안 팔 거예요?
어, 팔겠죠?
팔 것 같아요? 안 팔? 왜 그러냐면 오랜 시간을 파실 거죠?
저는, 네네. 저는 안 팔아야 되죠.
안 파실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 가격이 53만 원까지 왔다.
예, 예.
그럼 파실 거예요? 안 파실 거예요?
아니, 저는 기다리려고요.
아, 더 기다려요. 더 기다리시게요?
네. 예.
몇 년, 얼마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잡고 갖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한, 뭐, 60만 원 정도까지.
네. 아, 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전화 드려본 거예요.
아, 그래. 그게 맞는 건지?
네.
예. 이 종목은, 아, 그러면 이제 추가 매수를 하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요?
이, 네.
추가 매수 더 떨어질 때도 겁이 나더라고요. 계속 더 떨어질까 봐.
아, 그래요? 예.
네.
이제 저점이라 그래요.
근데 지금 좀 해도 될까요?
아니요, 조금만 더 있어요. 조금 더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주가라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닥에서 몇 프로 올라왔냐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네.
근데 요 자리가 지금 선생님, 지금 우리 시청자님 얘기하시는 자리가 되게 안 좋은 자리예요.
네.
지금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
안 좋은 자리.
왜 그러냐면 여기 매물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적 반등이에요.
예.
우리가 작년처럼 추세를 만들어서 움직이기에는 되게 어려운 시기예요. 이제 우리가 흔히들 볼 때 2차 전지를 볼 때 chasm 구간이라 그래요.
예.
이제 변곡 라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선택권을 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배터리 시장은 뭐 전세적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쁘진 않지만 올해를 놓고 봤을 때는 호재보다는 악재가 좀 있는 시장이에요.
네.
그러니까 작년처럼 큰 시세를 못 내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올라왔다가 떨어졌다 올라왔다가 떨어졌다 바닥을 잡을 거예요.
예.
이게 뭐 작년처럼 뭐 2차 전지가 뭐 대주도주가 돼서 끌고 가기에는 여러 가지 리스크가 많아요. 중국의 리스크도 있고 그다음 미국의 정책 리스크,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집권을 한다면 전기차는 조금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배터리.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최근에 움직인 거는 왜 움직였냐라고 했을 때 삼성 SDI는 다른 그 2차 전지보다 많이 움직인 게 전고체 배터리 때문에 최근에 이슈가 돼서 움직였어요. 이게 이제 기대감으로 움직인 거죠.
네.
이게 이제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거냐라고 했을 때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1차 반등이 끝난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추가 매수하면 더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추이를 좀 보고 추이를 보고 좀 더 지켜보고 사는 게 나아요.
네. 네.
지금은 위치적으로 되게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좀 더 조정이 주거나 조금 더 빠지면 40만 원대 만약에 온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모아가는 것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네. 40만 원. 40만 원대요?
네, 40만 원대. 40만 원에서 41만 원, 뭐 요 라인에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 좀 더 사는 거 될 것 같고요.
그럼,
1차는 43만 원, 43만 4천 5일선.
네.
그다음에 깬다 그러면 여기 40만 원, 40만 9천 원, 41만 원, 요 라인에선 조금 물량을 늘려놔도 될 것 같긴 해요.
네.
그렇게 한번, 예.
그리고 얼마나 좀 기다리면 될까요? 어디까지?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제가 시청자님한테 얘기하신 게 아까 저한테 얘기하셨지만 이게 계속 장기적으로 갈 거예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 장기가 올해는 지나야 될 것 같아요.
네.
60만 원권은 보기에는 제가 볼 때는.
아, 5월 지나야?
올해는 좀 지나갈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개인적 견해는 60만 원권 넘기에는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
네. 아, 네.
제가 볼 땐 그래요. 예. 50만 원, 50만 원, 55만 원이 중간값이라 그래요. 그래서 오늘 장기적으로 본다면 50만 원에서 55만 원까지는 반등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이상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